우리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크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앉아 계신 마지막 만찬의 자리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내가 택한 자가 누구인지 알리라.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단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를 택하실 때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리란 성경을 응하게 할 사람도 선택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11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복음을 증거할 증인으로 선택이 된 거고, 한 사람은 내 떡을 예수님과 함께 앉은 자리에 예수님의 떡을 건네받은 자, 예수님을 배반할 자도 예수님이 택하셨다라고 하는 걸로 말씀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12명의 제자들 가운데 한 명은 배반할 자고 11명의 제자들은 복음에 증거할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 12명 가운데 한 명을 배반할 자를 왜 선택하셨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오늘과 내일에 걸쳐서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부터 보면은 이 좋은 씨와 가라지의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말씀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밭에다가 때가 되어서 좋은 씨를 뿌렸어요. 뭐 농사 짓는 분이니까 잘 아시죠? 좋은 씨를 뿌렸는데 원수가 밤에 와서 사람들이 잘 때 아무도 모를 때 가라지라고 하는 씨도 덧뿌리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밭에 씨가 뿌려졌는데 좋은 씨도 뿌려지고 가라지도 같이 뿌려진 겁니다. 그리고 가라지도 자라고 좋은 씨도 자라는데 뭐 처음에는 다 파릇파릇하니까 잘 몰랐겠지요. 그런데 어느덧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밭에 가라지가 자라고 있는 것을 종들이 본 거예요. 그래서 주인에게 찾아갔습니다. 주인님, 밭에 가라지가 있습니다. 좋은 씨를 분명히 뿌렸는데 밭에 가라지도 자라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니까 주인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가만히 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뽑다 보면은 가라지를 뽑으려고 막 뽑다 보면은 곡식도 상할 수가 있고 곡식도 뽑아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두라고요. 그럼 언제까지 가만히 두느냐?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라지는 추수 때까지 뒀다가 추수의 때에 가장 먼저 거두어서 불에 태워버리고, 좋은 씨는 곡식이 되니까 곡식들은 다 곡간에 넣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좋은 씨와 가라지가 함께 자란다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씨가 있는 곳도 밭이고 가라지가 있는 곳도 밭이라는 거예요. 밭에서 함께 자라게 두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12명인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할 때 11명에게만 특별히 말씀을 전하고 가룟 유다에게는 안 전했느냐? 아니거든요. 가룟 유다도 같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가룟 유다도 같이 전도를 했고요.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이적의 현장에 같이 있었고요. 심지어는 오병이어의 제자들이 나누어 줬으니까 가룟 유다도 같이 나누어 주었겠지요. 지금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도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족식을 행할 때 가룟 유다는 건너뛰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제자들의 발을 씻길 때 가룟 유다의 발도 같이 씻었다는 거예요. 그럼 이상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을 배반할 자를 뽑으시고 예수님을 배반할 자도 그 현장과 말씀 속에 같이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을 배반할 자를 위해서도 발을 씻겨주시고 음식도 같이 먹었다는 거죠. 한 상에 둘러서 같이 먹고 같은 자리에서 잠자고 같이 이동하며 같이 다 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같이 했는데 그 중에는 복음을 전할 증인되는 제자도 있고 배반할 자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는 택한 자든 택하지 않은 자든 함께 있다는 거예요. 함께, 좀 더 심하게 이야기를 하면 택함 받은 자나 택하지 않은 자나 교회 안에 함께 있다고요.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말씀을 듣고 함께 섬기고 함께 전도하고 교회에서 하는 모든 프로그램에 같이 참여하고 행사도 같이 참여하고 식탁에도 앉아 같이 먹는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변화를 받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말씀을 들어도 아무 변화가 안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말씀을 듣고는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증인되어 쓰임받는 사람이 있고, 말씀을 받아도 아무 일도 아무 역사도 안 일어나고 변화도 안 일어나는 사람도 있다고요. 그래서 초대교회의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성자는 두 왕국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동그라미 하나와 동그라미 하나가 서로 만나는 지점이 있어요. 이게 수학적으로 옛날에 교집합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교회와 세상 속에 가운데 무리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있고, 세상에 있지만 교회 안에 속하는 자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두 왕국론의 기본적인 내용인데요. 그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배반할 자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고요. 우리는 누가 배반할 자냐, 누가 참제자냐, 누가 거짓 제자냐를 나누는 거는 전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판단하는 거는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오직 판단할 일은 하나님이고요. 오직 하나님만이 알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나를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참제자인가 거짓 제자인가, 내가 택함을 받은 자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는 자인가, 아니면 내가 택함 받지 못하고 내가 세상에 속한 자인가를 나를 살펴봐야 되는 겁니다. 말씀 가운데 내가 변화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날마다 새롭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깨달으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있는가? 나의 모습을 살펴보며 내가 참 제자가 되는 길 위에 서서 살아가는 게 우리들에겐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이렇게 해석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들려주시는데 37절부터 나와요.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 예수님이고 밭은 세상이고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인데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고 추수 때는 세상 끝이고 추수꾼은 천사여서 가라지는 거두어 불에 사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한데요. 인자 예수님이 천사를 보내어서 그 나라에서 넘어지게 하는 것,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이게 가라지라는 거죠. 넘어지게 하는 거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어서 심판하는 때가 세상 끝에 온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요, 세상 속에는 좋은 씨인 천국의 아들들도 있고 원수의 악한 자의 아들들도 함께 있다는 것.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반드시 심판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좋은 씨, 천국의 아들들로 귀하게 살아가는, 나를 보면서 날마다 말씀 가운데 새로워지는 주의 사람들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붙드심이 우리들 가운데 늘 있게 하여 주시고 택하여 주신 귀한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속에서 귀하게 믿음에 자라나는 복음의 증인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나라와 교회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놓고 자 이렇게 기도하다 돌아가실 바랍니다.